부모님이 편찮으셨다고 나도 똑같이 아파야 할까요? 아닙니다. 내가 오늘 바꾸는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집안의 질병고리를 끊습니다. 자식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 지금 바로.
아이고, 오늘도 무릎이 시큰거려서 파스 한 장 붙이고 시작하셨습니까? 아니면 아침 드시고 한 움큼이나 되는 약 챙겨 드시느라 물배가 차지는 않으셨나요? 우리 나이 육십, 칠십이 넘어가면 몸 성한 구석이 하나도 없다는 말이 실감납니다. 친구들 만나면 하는 얘기가 다 똑같죠. 야, 너는 혈당 괜찮냐? 나는 이번에 혈압약 바꿨다. 이런 얘기들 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내 몸 아픈 건 세월 탓이려니 하고 넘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모진 세월 다 겪어낸 훈장 같은 거니까요. 하지만 정말로 가슴 철렁할 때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내 사랑하는 아들, 딸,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손주 녀석들을 볼 때입니다. 문득 내가 앓고 있는 이 지긋지긋한 당뇨가, 고혈압이 행여나 우리 아이들에게도 유전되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 들 때면 밥 먹다가도 목이 메는 게 우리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꼭 물어봅니다. 부모님 중에 당뇨 있으신가요? 고혈압 있으신가요? 그 소리 들을 때마다 죄인 된 기분이 든다는 분들 참 많으십니다. 내가 자식한테 좋은 건 못 물려줘도 병만큼은 절대 물려주기 싫은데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그 걱정 제가 싹 덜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족력은 운명이 아니라 경고등일 뿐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아, 내가 오늘 먹는 밥 한 끼가 내 자식의 십 년 뒤 건강을 결정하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자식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우리 동년배들이 건강하게 소통하는 사랑방 같은 이곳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알찬 정보 물어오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우선 첫 번째로 짚고 넘어갈 게 바로 식탁의 대물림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네 밥상 어떻습니까? 얼큰한 김치찌개, 짭조름한 된장찌개, 거기에 젓갈 하나 딱 올려서 흰쌀밥이랑 먹어야 아, 밥 좀 먹었다 싶으시죠? 저도 압니다. 그 맛, 평생 먹어온 그 맛을 어떻게 끊습니까? 그런데 무서운 건 유전자가 아니라 바로 이 입맛이 유전된다는 사실입니다. 의학적으로 부모가 당뇨면 자식이 당뇨일 확률이 높다고 하죠. 그게 유전자 탓도 있겠지만 사실은 부모랑 똑같은 걸 먹고 자랐기 때문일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맵고 짜고 달게 먹는 그 습관을 자녀가 어릴 때부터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학습한 겁니다.
지금 자녀분들 독립해서 나가 살죠? 그래도 명절에 오거나 김치 담가 보내주면 뭐라고 합니까? 역시 엄마 김치가 최고야. 밖에서 사 먹는 건 이 맛이 안 나. 그러죠? 그게 듣기에는 좋아도 건강에는 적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짜게 드시면 자식도 짜게 먹고, 여러분이 국물 좋아하면 자식도 국물 다 마십니다. 결국 내 고혈압과 내 위암의 원인이었던 그 식습관을 자식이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가문의 레시피를 조금 바꾸셔야 합니다. 거창하게 유기농 먹자는 게 아닙니다. 국그릇 크기를 조금만 줄여보세요. 밥상에 나물 반찬 하나 더 올리고 찌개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자녀들이 집에 오면 야, 이제 나이 드니까 싱거운 게 재료 본연의 맛도 나고 좋더라. 너도 건강 생각해서 이렇게 먹어봐라 하고 넌지시 권해보세요. 부모가 바뀌면 자식은 무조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건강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게 잔소리 백마디보다 훨씬 효과 좋은 자녀 교육입니다. 물론 수십 년 먹어온 식습관 하루아침에 바꾸는 거 힘듭니다. 갑자기 너무 싱겁게 드시면 입맛 떨어져서 오히려 기운 빠질 수도 있어요. 개인의 상태나 소화 기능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으니 무리하게 확 바꾸지 마시고 소금량을 조금씩 줄여가며 한 번 더 신중하게 고민해 보세요.
천천히 바꾸는 게 오래 갑니다. 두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근육입니다. 우리 나이 들수록 엉덩이 살 빠지고 허벅지 가늘어지죠? 이거 그냥 늙어서 그런가 보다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연금이자 당뇨 방어막입니다. 우리가 밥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데 그 혈당을 쏙쏙 빨아먹어서 에너지로 쓰는 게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이 없으면 먹는 족족 혈당이 춤을 추고 결국 당뇨가 옵니다. 그런데 이게 자녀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자녀들은 부모의 움직임을 보고 배웁니다. 주말 내내 티비 앞에만 누워있는 부모를 보고 자란 자녀는 운동을 귀찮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반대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침마다 동네 한 바퀴라도 도시거나 텃밭이라도 가꾸시는 부모님을 둔 자녀는 아, 사람은 움직여야 사는구나를 무의식 중에 배웁니다. 특히 자전거 타기나 수영, 가벼운 등산 같은 취미 하나쯤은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액티브 시니어라고 하잖아요. 멋진 옷 입고 자전거 라이딩하는 어르신들 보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자녀들에게 나 이번 주말에 자전거 타고 춘천 다녀왔다 라고 사진 한 장 딱 보내보세요. 자녀들이 와, 우리 아버지 청춘이시네 하면서 안심도 하고 자극도 받습니다. 나중에 자녀가 은퇴했을 때 골골대며 병원 다니는 게 아니라 부모님처럼 자전거 타고 여행 다니는 삶을 꿈꾸게 해주는 것, 그게 진짜 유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여기서 주의. 그래, 나도 오늘부터 운동이다 하고 갑자기 무리해서 산에 오르거나 무거운 역기 드시면 큰일 납니다. 관절 다 망가집니다. 특히 심장 약하신 분들은 겨울철 새벽 운동 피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개인의 신체 상태나 환경에 따라 운동 결과가 다를 수 있고 부상 위험도 있으니 절대 무리하게 따라하지 마시고 내 몸 상태에 맞춰서 한 번 더 신중하게 고민해 보세요. 걷기부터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어쩌면 제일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감정의 유산입니다.
여러분, 화병이라는 말 아시죠? 우리나라에만 있는 병이라잖아요. 가슴 답답하고 억울하고 밤에 잠 안 오고. 우리 세대가 참 억척스럽게 살다 보니 속에 화가 많이 쌓였습니다. 그런데 이 화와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방식도 자녀에게 그대로 유전됩니다. 부모가 힘들 때마다 술로 풀거나 고성을 지르며 싸우거나 혹은 끙끙 앓으며 한숨만 쉬는 모습을 보였다면 자녀들도 성인이 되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똑같이 행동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결국 암이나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치매, 우리 시니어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병 일 위죠. 나는 벽에 똥칠하기 전에 죽어야 하는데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자식 고생시킬까봐 그게 제일 겁나시는 거죠. 그런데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잘 자고 잘 웃는 것입니다. 뇌 속에 쓰레기, 베타 아밀로이드가 쌓여서 치매가 되는데 이 쓰레기는 우리가 밤에 푹 잘 때 청소차가 와서 싹 치워갑니다. 근데 걱정이 많아서 잠을 못 자면 청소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 자식 걱정 좀 그만하시고 본인 잠부터 챙기세요. 너희들은 너희들끼리 알아서 잘 살아라. 나는 내 인생 즐길란다. 하고 마음을 좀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자녀들이 집에 왔을 때 아이고 죽겠다 삭신이야 하는 부모보다 어서 와라, 밥은 먹었냐? 엄마는 요즘 노래교실 다니느라 바쁘다 하며 활짝 웃는 부모를 볼 때 자녀들의 마음이 얼마나 편안해지는지 모릅니다. 부모의 마음이 편안해야 자녀의 마음도 편안하고 그 편안함이 면역력을 높여서 집안의 병을 막아줍니다. 결국은 이렇습니다. 내가 건강하게 먹고 내가 즐겁게 움직이고 내가 마음 편하게 자는 것, 이것이 나를 위한 것 같지만 사실은 내 자식의 십 년, 이십 년 뒤 미래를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보험입니다. 자식에게 강남 아파트 한 채 못 물려줬다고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대신 우리 부모님은 팔십이 넘어서도 두 다리로 여행 다니시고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건강하게 사셨어 라는 자부심을 물려주십시오. 그게 수십억 재산보다 더 큰 축복입니다. 오늘부터 밥상에서 소금 조금 덜어내시고 티비 끄고 동네 한 바퀴 걸으시고 잠자리에 들 때 오늘 하루도 내 몸 챙기느라 고생했다 하고 스스로 토닥여주세요.
여러분이 건강해야 대한민국이 건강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평안합니다. 저희 채널은 늘 여러분의 활기찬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시니어 여러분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 꽉 채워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었습니다. 오늘도 아프지 말고 활짝 웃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